인내하라 인내하라 구독하라 구독하라 만수르 만수르 갑수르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좀 방송을 일부러 안 올리고 했, 안 올리려고 했습니다. 굳이 어제 말씀을 다 드렸기 때문에 오늘 뭐 같은 소리 해봤자 어, 잔소리일 것 같아서 올릴 생각이 없었는데, 그래도 혹시나 저를 기다리시는 분이 있으실 것 같아서 짤막하게 다시 한번 엔케이맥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아시다시피 저는 오 년 동안 투자하고 무려 세 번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수익 실현하지 않았습니다. 어, 거의 뭐 칠천만 원 넘게까지 수익을 올린 적도 있었지만 저는 팔지 않았습니다. 어, 뭐 오 년 동안 기다려서 제가 그 <clears throat> 오 년 동안 기다렸기 때문에 제가 그거 아까워서 더 크게 먹겠다고 해서 판 게 아니라, 어, 엔케이맥스에 저는 그 회사의 가능성을 믿고 투자를 한 거라 저는 이왕 인내하는 거 오기로 한 거 아닙니다. 더 갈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버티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 방송을 올리는 거는, 어, 단기간에 거래를 하실 분들을 제가 끌어, 끌어들이려고 한, 절대 그 영상이 아니고 저처럼 오랫동안 물리셨거나 그리고 저 바닥에서 사신 분이 저와 비슷한 꿈을 갖고 계신 분들하고 같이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 제가 이 방송을 올리는 거지, 단기간 거래하실 분들한테 이때 매수하고 이때, 어, 매도하라 뭐 이렇게 가이드 드리는 거 아닙니다. 저처럼 장기 투자하실 분들한테 비중이 적으신 분들은 뭐 이쯤이면 괜찮지 않겠느냐, 제가 이렇게 참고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 적극적인 매수 매도 권유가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어, 저는 장투하는 한낱 개미이기 때문에 저는 희망의 제 돌 수밖에 없습니다. 저를 비판하시는 이제 뭐 단타로 물리셨거나 뭐 그래서 좀 많이 저한테 좀 많이 분노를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뭐 어차피 사람들의 인간적인 본능이 어떤 실패나 그런 일이 닥쳐지면 남 탓을 하는 본능적인 마인드가 있더라고요. 뭐 저 또한 그런 적도 있었고요. 뭐 저 다 수렴합니다. 뭐 저한테 뭐 어느 정도 마음적으로 해소가 된다면 저한테 비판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저는 수없이 저는 일낱 개인의 한 사람으로서 저의 내피셜을, 어, 한 거고, 저와 같은 마인드로 어, 일희일비하지 않고 엔케이맥스를 믿고 저 멀리 갈 것을 생각하시는 분들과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 만든 동영상이라는 것을 수없이 알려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뭐 그러신다면 정말 할 말이 없습니다. 네.
하여튼 오늘 제가 이제 짧게 올려드리면, 오늘도 엔케이맥스 짜증나죠. 어, 오일선 딱 돌파해서 좀, 좀 가주나 했는데 또 이렇게 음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물론 어제 저점은 깨뜨리지 않았지만 종가상으로는 계속 저점을 낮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하향세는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물론 일 년선 근처에 왔기 때문에 뭐 여기서 뭐 이 터치할 때 나는 비중을 늘리겠다 하시는 분들, 뭐 그거는 각자 어, 전략을 짜라고 하셨습니다. 어, 만약에 여기서 잡았다가 나중에 이탈할 수도 있다는 거를 각오하시면서 매수하시는 거니까 분할 매수하셔야겠죠. 그리고 나는 비싸더라도 어, 오일선을 넘으면서 쌍바닥을 확인하고 돌파할 때 사겠다, 뭐 이러신 분도 있으실 거고요. 네. 어, 일단은 지금 추세를 보면 세력이 당장 올릴 마음이 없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어, 이제 옛날로 돌아갔죠. 옛날 이렇게 횡보할 때, 옛날 이렇게 횡보할 때의 거래량은 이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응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당분간 저는, 어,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지만 이제 횡보성으로 나오지 않겠느냐 저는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구름대가 이제 워낙 여기 이제 커진 상태에서 아래에 왔기 때문에 요 구름대를 돌파하려면 정말 강한 거래량과, 어, 장대 양봉이 한번 나와줘야 그때 이제 바로 이제 대세 상승을 갈 수 있는 이제 발판이 마련되는 건데, 그런 게 언제 나올지 저도 모릅니다. 뭐 한 달이 걸릴지 두 달이 걸릴지 아니면 내일 바로 올라갈 수도 있고, 일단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솔직히 여기서 이제 완전 간해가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조정받고 나갈 때 이제 에스아이티씨 그 암호화폐 관련해서 한번 레벨업이 돼서, 즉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제 여기서 이제 한 삼만 원대에서 이제 좀 횡보가 나오고 조정이 나와야 되는데, 바로 어, 첫 상, 어, 거래량 크게 나온 이 부분까지 벌써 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많이 허탈한데, 어, 어쩔 수 없습니다. 뭐, 어, 저희가 뭐 세력도 아니고 저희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어, 아마 세력들은, 어, 지금 우리 엔케이맥스가 총 상장 주식이 거의 이제 삼천칠백만 주, 거의 사천만 주 가까이 되는데, 어, 거래량 제일 많이 한 게 천오백만 주였거든요. 한 이삼천만 주가 나와야 그래도 유통하는 주식에서 좀 어느 정도 이삼, 한 이삼천만 주가 정도 나와야 좀 더 이제 폭발적으로 이제 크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이제 발판이 될 수 있는데, 이 천오백만 주 갖고는 아직 모자란 것 같습니다. 더 개미들을 떨구어서 더 매집을 하려는 의도가 아닌가, 저희 개인적인 내피셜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어, 그래서 어, 만약에 어, 또 이천만 주, 그러니까 천오백만 주 이상으로 거래되는 날이 또 온다면 그때는 정말로 어, 우리가 꿈꿀 수 있는 곳으로 가기 위한 하나의 시그널로 보여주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하락이 나오더라도 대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랑 같은 생각이신 분들은. 자, 에스케이케미칼을 내가 수없이 제가 희망회로를 에스케이케미칼을 보여드리고 이제 돌려드리는데, 어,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거 아닙니까? 여기서 이만 육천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 거의 열 배를 갔습니다. 햄버거 먹은 거죠. 이 에스케이케미칼 시총도 그때 작지 않았을 텐데. 자, 저는 에스케이케미칼 이 부분이 우리 이제 엔케이맥스의 저는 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엔케이맥스는 이 지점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저는 한 이쯤 이렇게 한번 또 떨궈서 겁을 한번 줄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거래량이 이때 에스케이케미칼이 처음 나왔어요. 크게. 그러니까 우리 엔케이맥스 천오백만 주 나왔을 때랑 비슷하죠. 그리고 어떻습니까? 이때 또 크-, 크게 한번 나오죠. 여기 이틀 연속 여기서 크게 한번 나오죠. 그럼 여기서 끝인가요? 얘네들이 여기서 다 털어낸 건가요? 보십시오. 이때 가격이 사, 오만 원대인데 꼴랑 두 배도 안 되게 먹고 팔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 요 거래량과 요 거래량은 아, 세력들이 매-, 여기서 한번 매집하고 또 여기서 매집을 하는구나. 이때 매집을 했고 떨고, 떨고 가면서 이렇게 계속 세력들이 모아간다고 생각하면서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텐버거를 만든 겁니다. 자, 그러면 엔케이맥스는 어떻습니까? 자, 엔케이맥스는 좀 깨끗이 하고 바로 요거 거래량 크게 한번 나왔죠. 그러니까 요런 천오백만 주 이상으로 거래량이 한번 더 나와줘야 아, 이제 가는구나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리 반등이 나오더라도 이 거래량이 좀 많이 나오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걸 좀 관심 있게 보시고, 어, 글쎄요. 언제 이 거래량이 폭발해서 이렇게 나올지는 내일이 될지 보름이 될지 한 달이 될지 두 달이 될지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세력 마음입니다. 일단 세력은 요 삼만 원 요 부분을 박스권을 형성을 했습니다. 결국은 전 한 삼만 원대에서 좀 레벨업이 돼서 더 좀 갈 줄 알았는데 좀 아쉽게도 이렇게 됐기 때문에 아마 전 세력은 천오백만 주 갖고는 아닙니다. 더, 어, 매집을 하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하면서 저는 네, 개인적으로는 좀 더 조정이 있을 수 있으나 대세에 지장은 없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좀 제가 무겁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 많이 짜증 나실 텐데 좀만 더 저와 같은 생각이신 분들은 좀만 더 인내를 하시고 좀 언제 털지 모르니까 각자 알림 또 있죠? 갑자기 엔케이맥스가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때 이렇게 알림 설정하는 게 있더라고요. 저도 네이버나 그런 데다 해놨는데 하여튼 뭐 증권마다 있을 수도 있고, 네, 하여튼 저는 제 본업에 충실하면서 가끔 엔케이맥스를 보면서 이렇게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어, 너무 엔케이맥스에만 집중하지 마시고 좀 본업에 충실하시면서 가끔 보시면서 아, 어차피 만 오천 원까지는 가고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마음이 편해지실 겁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좀 짜증이 나지만 좀 잠시 주식은 좀 너무 자주 보지 마시고 접어두시고 더 몸 관리하시고 정신적으로도 좀 가족들과 더 함께 지내시고 좀 그런 걸로 좀 힐링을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꼭 좀 눌러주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만수르 만수르 갑수르였습니다.